최근에 복잡한 도형의 이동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떤 사람이 제가 한 방법은 틀렸고 무조건 대칭이동부터 해야 된다 라고 디엠을 보냈더라고요. 기존 영상에서는 평행이동을 먼저 하고 대칭이동을 해서 밑에 있는 방정식을 만들었었습니다. 다른 방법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. 먼저 대칭이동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y축 대칭이동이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, 이거를 이제 평행이동을 해서 아래에 있는 거를 만들어 볼 건데 x를 요렇게 바꿔야 되는 거니까 이번엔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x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서 마이너스랑 만나면서 우리가 원하는 플러스 삼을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더라도 두 개의 도형의 방정식은 같습니다. 그러니까 서로 다른 이동을 시키더라도 충분히 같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고요. 주의를 해야 될 게 단순하게 순서를 바꾸면 다른 결과가 나올 때가 많습니다. 실제로는 여기서도 평행이동한 정도는 지금 다르죠. 그거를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와닿지 않을까봐 실제로 제가 원을 이용해서 평행이동, 대칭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왼쪽 거로 이동하나 오른쪽 거로 이동하나 결과가 같습니다. 그거를 실제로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지피티한테 물어보니 다른 방법 하나를 더 알려주네요.